앉아. 꼬맹이부터. 손, 손, 엎드려. 그렇지. 자, 방울이. 손. 꼬맹이 말고 방울이. 방울이 손. 방울이도 줘야지. 방울아. 꼬맹아, 손. 방울이 손. 방울아. 방울아, 먹으려면 이거. 손. 일단 하나 주자. 방울아, 일단, 일단 먹자. 꼬맹아, 잠깐만. 엎드려, 엎드려. 꼬맹이 기다려. 꼬맹이 기다려. 방울아. 방울이 앉아. 방울이 손. 꼬맹이 말고 방울이 손. 방울아. 방울아, 앉아. 손. 방울이 손 줘야지. 방울아, 손. 기다려. 방울아, 손. 손 좀 줘. 손. 방울아, 앉아. 손. 그렇지. 꼬맹아, 잠깐만 기다려. 꼬맹이 기다려. 꼬맹아, 여기 있다. 엎드려. 엎드려. 방울아, 손. 방울아, 손. 그렇지.